건축창 들어가서 나무집을 보면은 나무집 발코니에 놓을 수 있는 사물은 구입 메뉴에 나무집에서 사용 가능을 검색하여 찾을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. 여기 나무집이라고만 쳐도 나무집에서 사용 가능이 이렇게 많이 뜨거든요. 그래서 나무집에서 사용 가능을 눌러볼게요. 이렇게 많이 떠요. 지금 이게 다 나무집에 놓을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제가 무브 치트를 켜놓지 않은 상태인데 이쪽에 이렇게 둬서 원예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십자수도 이렇게 둬서 할 수 있는데 이, 이 부분까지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둘 수가 없는 것 같고 여기까지만 둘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인형집도 둘 수 있고 놀이 테이블도 둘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명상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명상 스툴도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. 인형도 둘 수 있고요. 여러분도 이 나무집에다가 이렇게 물건들 하나씩 올려놔 보세요. <laughs> 벌써 애기들 가지고 놀고 생-, 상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.